마산합포구 창동에서는 매달 마지막 주 토요일에 시민이 참여하는 프로그램인 창동 재밌데이가 개최됩니다. 시행 첫날인 이십육 일 다양한 미션 수행부터 거리 버스킹 공연까지 다채로운 프로그램이 진행됐는데요. 볼거리 즐길거리로 가득 찬 현장을 다녀왔습니다. 매달 마지막 주 토요일에 창원시 마산합포구 창동은 시끌벅적하며 활기를 띱니다. 창동 원도심 부활을 위해 창원문화재단과 창동상인회, 창동예술촌, 부림창작공예촌이 힘을 모아 시민 참여 프로그램인 창동 재밌데이를 만들었습니다.
창동이 이제 공동화 현상이 일어나고 시민분들이 많이 이제 찾지를 않는 그런 좀 이제 부분들이 있다 보니까 이런 행사들을 통해서 시민분들이 직접 어, 기존에 이제 구경하고 뭐 이렇게 보는 행사들이 아니고 직접 참여하고 몸으로 부딪히면서 아주 체험을 같이 해보는 그런 행사로 마련을 했습니다.
프로그램 창동 재밌데이에서는 다양한 미션을 수행하는 창동 스탬프 랠리 프로그램 도란도란 놀이터부터 창동 입주 작가들이 마련한 예술소품 제작 체험 프로그램 깜냥깜냥 마켓존, 관람객의 볼거리를 위한 전문 예술단체의 거리 버스킹 공연 달근달근 버스킹 등을 선보였습니다.
어, 뜻깊었고요. 음, 이 버스킹이 어려운 게 아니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어, 주체하지 마시고 달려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창동예술촌과 공예촌의 생활예술작가들이 모두 참여하는 프리마켓은 작가들에게는 건전한 아트 판매 공간 제공을, 시민들에게는 다양한 볼거리와 저렴한 아트 상품 구매의 기회가 되고 있습니다. 창동예술촌에 위치한 어울림센터와 창동아트센터 아고라 광장에서는 삼일오 일거를 잊지 말고 기억하자는 취지에서 삼일오 일거 꽃길 조성 사업이 실시됐습니다.
예술촌부터 해서 공예촌 이런 많은 행사들이 이어지고 있는데 어, 우리 마산, 창원, 진해 분들이 많이 오셔서 어, 관람도 하시고 이렇게 좋은 추억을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올해는 소소 작은 웃음 화분이라는 주제로 성호초등학교 전교생들과 교직원 등 총 삼백십오 명이 화분을 만들고 꽃을 심었으며 창신대학교 미술디자인학과 학생들이 화분 디자인에 참여했습니다. 볼거리 즐길거리가 넘쳐나는 마산합포구 창동. 매달 마지막 주 토요일에는 가족 또는 친구와 함께 창동에서 즐거운 추억을 만들어보는 건 어떨까요?